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 단 한 명의 진은 누가 될 것인가? 탑세븐을 향한 마지막 관문, 트롯 전사들의 운명을 건 단 하나의 무대, 트롯 송민준 주의 왕관을 차지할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과연.
안녕하세요. 진해성을 사랑하는 혜성 사랑님들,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 트롯 준결승과 결승 무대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준결승에 오른 톱텐 참가자들은 경연을 펼친 뒤 마스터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 등 점수를 합산해 최종 결승에 오를 톱 칠을 뽑습니다. 이번 준결승 결승 무대부터는 마스터 점수 최고점과 최저점만 공개되고 미스터 트롯 투는 현재 총 이 회만을 남겨놓고 있는데 구 일과 십육 일 이 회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해당 무대는 모두 생방으로 진행이 되며 문자 투표가 가능합니다. 이번 무대부터는 대국민 문자 투표가 점수 영향력 또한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팬덤이 높은 참가자가 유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스터 트롯 현재 톱텐에 올라있는 나의 최애 참가자에게 많은 분들이 응원 문자 투표를 해주셔야 높은 순위에 오를 수 있다는 점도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톱텐 중 팬덤이 높은 참가자는 진해성, 박지현, 최수호, 안성훈 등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톱 칠에 올라갈 확률이 높은 참가자는 톱 칠 중 박지현, 최수호, 안성훈, 진해성, 박성훈 등으로 꼽히는 상황입니다. 참가자들 중 모두 출중한 실력의 소유자들인 만큼 확실한 순위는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한쪽에서는 톱 칠을 뽑는 것이 아닌 경연을 통해 진선미만을 뽑아 탈락이 없게 해달라는 의견도 나왔다고 합니다. 지난번 미스터 트롯 원 같은 경우 톱 칠을 뽑았지만 일 명이 도중 멤버에서 빠지는 등 공연 등을 통해 지장을 초래한다는 이유로 이번에는 톱 텐을 뽑아 이탈하는 멤버도 있을 거란 걸 염두에 두고 톱 텐으로 끝까지 간다는 이야기도 나왔는데요.
앞선 방송에서 일 위를 차지한 나상도, 이 위를 차지한 추혁진은 일 라운드 라이벌 대결에서 각각 십이 위와 구 위로 탈락의 위기에 놓였지만 이 라운드 한곡 대결에서 막판 대역전극을 펼치며 순위를 완전 뒤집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삼 위 최수호, 사 위 박지현이 자리를 했는데 다음 준결승부터는 문자 투표로 또 한 번 순위가 뒤집어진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 결승 무대가 끝이 나고 톱텐 중 톱칠에 선정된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톱텐으로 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전국 콘서트도 톱텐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탈락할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홍훈, 최수호, 안성, 나상도, 지우혁진, 진웅, 단 하나의 송도현, 박성훈, 진해성, 박지현.